안녕하세요. 쭈언니의 태아톡톡입니다. 혹시 지금 다자녀 혜택을 찾아보고 계셨나요? 요즘은 자녀가 둘 이상만 있어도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혜택이 정말 많아졌죠. 방금 제가 둘이라고 해서 어? 다자녀는 셋 아닌가 하고 생각하신 분들 있으시죠? 맞아요. 예전에는 다자녀 기준이 세 명이었지만 지금은 두 명으로 바뀌었거든요. 하지만 세 자녀일 때만 받을 수 있는 혜택도 있어서요. 모든 혜택이 백 퍼센트 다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부터 정부에서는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고 다자녀 가구의 삶을 더 좋게 만들기 위해 정말 다양한 혜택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아이 키우면서 하나하나 찾아보는 게 정말 귀찮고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 한 편으로 모든 혜택을 싹 다 정리해 드릴게요. 꼭 참고하셔서 혜택 빼놓지 말고 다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 같이 알아볼까요? 첫 번째, 우리 가족의 내 집 마련. 가족 구성원이 늘어나면 집에 대한 고민도 자연스럽게 늘어나죠. 더 큰 집으로 가야 할까? 아이들 키우기 더 좋은 환경은 없을까? 그런 고민을 두 아이의 엄마인 저도 정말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다자녀 특별공급 혜택을 찾아보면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미성년 자녀가 두 명 이상인 경우에는 아파트 청약 가점에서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혹시 청약을 노리고 계셨다면 훨씬 더 유리한 조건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임대주택이나 장기전세주택에서도 우선 공급 대상에 포함돼요. 해당 임대 홈페이지를 확인하면 지원해볼 수 있는 곳이 정말 많더라고요. 게다가 주택 매매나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때도 금리 우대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혹시 이전에 받은 대출 조건이 좋지 않다면 이 부분을 고려해서 우리 가족에게 더 유리한 방향을 찾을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유치원이나 어린이집부터 대학교까지 혜택이 좀 늘어났어요. 요즘은 마음에 드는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보내기 정말 힘든 거 아시죠? 그런데 다자녀라면 우선적으로 입소할 수 있어요. 물론 인기 있는 어린이집은 아이들이 몰려서 무조건 입소가 가능한 건 아니지만 가능성은 훨씬 높아지는 거예요. 유치원 같은 경우는 모집 조건이 다를 수 있으니까요. 꼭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두 자녀가 아니라 세 자녀를 키우고 계시다면 유치원에 다닐 때 지자체에서 오만 원에서 십만 원을 추가로 지원해주는 혜택도 있으니까요. 놓칠 수 없겠죠? 이어서 대학 등록금에 대한 내용도 말씀드릴게요. 정부에서는 소득 수준에 따라 다자녀 국가장학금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첫째나 둘째는 소득 수준에 따라 지원 금액이 다르지만 셋째부터는 대학 등록금을 전액 면제해주고 있어요. 하지만 이것도 심사 기준이 있으니까요. 그 시기에 맞는 조건을 꼭 확인하시는 게 중요하겠네요. 이것도 세 자녀인 경우 큰 도움이 되는 혜택인데요. 바로 아이돌봄 서비스입니다. 요즘 맞벌이하는 부모님들이 정말 많잖아요. 저도 열심히 맞벌이하고 있는데요. 만 십이 세 이하 자녀가 세 명 이상이거나 만 삼십육 개월 이하 자녀가 두 명 이상인 경우에는 아이 돌봄 서비스를 우선적으로 제공받을 수 있어요. 이 서비스는 다자녀가 아니어도 이용할 수 있지만 다자녀 가구는 본인 부담금의 십 퍼센트를 추가로 지원받을 수 있으니까요. 경제적으로도 큰 도움이 되겠죠. 이번에는 세금 혜택입니다. 다자녀 세액공제 혜택이 있는데요. 한 명일 때는 연 이십오만 원, 두 명일 때는 연 오십오만 원까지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세 명 이상일 경우에는 한 명당 사십만 원씩 추가 공제가 가능한데요. 인원수 제한 없이 계속 누적되는 세액공제라서 정말 큰 혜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연금 크레딧도 제공됩니다. 두 자녀 이상 가구는 자녀 수에 따라 국민연금 가입 기간을 인정받을 수 있어요. 두 명은 십이 개월, 세 명은 십팔 개월이 추가로 인정되어서요. 총 삼십 개월을 인정받고요. 네 명인 경우는 또 십팔 개월이 추가 인정되어서 총 사십팔 개월을 인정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나중에 연금 수령액을 높이는 효과가 있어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 노후 준비에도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이번에는 실생활에 밀접한 생활비 관련인데요. 대중교통 할인은 만 이십오 세 미만 자녀가 두 명 이상인 경우 케이티엑스나 에스알티를 이용할 때 무려 삼십 퍼센트나 할인을 받을 수 있고요. 세 명 이상인 경우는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율이 높아져요. 게다가 세 자녀 이상 가구는 주말이나 공휴일에 고속도로 통행료도 이십 퍼센트 할인해주는 내용도 검토 중이라고 하니까요. 이런 부분까지 지원이 된다면 주말 나들이 갈 때 부담이 훨씬 덜할 것 같네요. 이어서 주차장 할인입니다. 다자녀인 경우 차량이 없으면 이동할 때 너무 힘들죠. 이럴 때 두 자녀 이상인 경우 공영주차장과 공항주차장을 오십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어요. 예전에는 막내가 열다섯 살 미만인 경우에만 해당이 됐었는데 이제는 십팔 세 미만으로 기준이 확대되면서 혜택의 폭이 더 넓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전기, 가스, 난방비로 매달 사용하는 요금이니까요. 꼭 알고 계셔야 하는데요. 전기요금은 최대 만 육천 원, 가스요금은 겨울철 만 팔천 원, 그리고 난방비는 사천 원 정도 감면돼요. 매달 적용되는 금액이라 일 년으로 따지면 생각보다 큰 금액이더라고요. 세 자녀를 둔 부모님들은 꼭 체크하셔서 혜택 받으시길 바랄게요. 마지막은 자주 사용하지는 않지만 공항 출국 우대입니다. 요즘 가족끼리 해외여행 가는 분들 점점 많아지잖아요. 아이들 데리고 다닐 때 제일 힘든 게 바로 긴 대기 시간이죠. 예전에는 임산부나 영유아 동반객만 우선 출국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었는데 올해부터는 세 자녀 이상 가구도 추가됐어요. 단 자녀 모두 십구 세 미만이어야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어린 자녀를 데리고 여행을 간다면 피로도를 확 줄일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은 대중교통 관련인 K-패스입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혹시 모르실 수 있으니 소개해드릴게요. 자녀가 두 명인 경우는 삼십 퍼센트, 세 명인 경우는 오십 퍼센트까지 교통비를 환급받을 수 있어요. 한두 번 이용할 때는 부담이 없지만 쌓이면 정말 큰 게 바로 대중교통 비용이잖아요. 이 부분도 잊지 말고 꼭 챙기세요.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은 전국 모든 다자녀 가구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인데요. 각 지자체마다 다자녀 양육비 지원을 따로 하고 있어요. 이건 정부가 아니라 지자체에서 진행하는 거라서 거주하시는 지역에 직접 확인을 해야 합니다. 출산지원금이나 출산장려금과는 별개이니까요. 이 부분도 꼭 확인해서 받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시에서 운영하는 문화센터나 체육센터 등에도 다자녀 혜택이 정말 많더라고요. 혜택을 신청하는 방법은 정부이십사, 복지로, 주민센터 또는 개별 기관 신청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신청 기한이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공고를 꼭 확인하셔서 혜택을 잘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다자녀 혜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저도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보면 사실 도움이 안 되는 혜택도 있지만 이건 정말 좋다라고 느낀 혜택들도 있었거든요. 오늘 영상이 아이 키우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매일 고생하시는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